Still and silent, calm before the storm. Gold and diamond, jewels behind the throne, into the night.
아, 면접 보러 오셨어요? 네, 사장님. 예, 뭐 면접 보러 오신 것 같아요.
이 새끼 상추 비싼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상추 다 처먹었네? 나는 이거 한 장 먹는데 삼 분 걸렸어. 넌 세 시간. 내 기분이 좋겠냐 안 좋겠냐. 헬멧 여기 어쩐 일이야? 이 새끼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여기 상추 없어 임마. 여긴 어떻게 왔어? 여기도 알바로 온 거야? 너 내가 여기 있는지 알고 온 거야? 희한하네. 잘할 수 있겠냐? 너를 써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이다 진짜. 그래, 인사 잘하고 여기서. 안녕하세요. 그렇지, 서비스업은 인사가 기본이니까 기본에 충실하면서 한번 열심히 해봐. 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차, 손님 차 미끄러웠다. 얼른 밀어야 된다, 일로. 집에 추웠는데 또 얼어버릴 거 눈이. 주차장 가서 이걸로 한번 싹 지져. 응? 자, 가서 빨리 지져. 응. 참 희한한 놈이네. 헬멧, 일로 와봐.
왜 징그러워? 이게 추어탕에 들어가는 미꾸라지인데 이걸로 이제 곱게 잘 갈아야 돼. 쫄기는. 믿고 간다. 시작. 해. 갔다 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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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가 없네. 뭐하냐 지금? 지금 미꾸라지 지금 음식 갖고 장난하냐? 이 새끼가 이거 또 잘리고 싶어가지고 너, 너 나랑 무슨 악연이 있냐? 이게 씨발 미꾸라지고 너 이 새끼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이걸. 야, 어이가 없네. 어? 뭐 미꾸라지를 무서워하고 그래. 깝깝하네 정말. 아유, 저 진짜 씨. 아, 나 혈압 오르네. 아, 이 혈압 오르면 안 되는데. 아, 보따리 싸. 보따리 싸. 야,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저번에 상추 먹 처먹고 자빠져더니. 야, 이 새끼 웃긴 놈이네 이거. 아니 일하러 와가지고 어디 갔나 했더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웃긴 놈이네 이거. 야, 나는 이거 한 번도 안 한 지고 직원들 휴게 다 부서져 이 새끼야. 이게 얼마짜린데. 내가 이걸 살라고 내가 십 년 걸렸는데 너는 세 시간 만에 이거 정복한 거야? 너 보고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너 들어온 지 얼마 됐어? 세 시간밖에 안 됐잖아. 오늘은 여기까지냐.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냐. 응? 아니 전에는 갈비집 와서는 상추 먹고 사람 속썩이더니 여기서는 미꾸라지도 못 만져.
잘하는 건 하나 있네. 휴게실은 어떻게 알고 거길 들어간 거야? 우리 이제 보지 말자. 응? 그래도 요새 어디 뭐 상추 훔쳐먹고 뭐 그런 행동들은 안 하고 살지? 조금 업그레이드 됐다. 이제 몰래 치고 빠지는 걸 배워가지고 왔네. 응? 사회가 그렇게 만만한 것도 아닌데 인생 사는 게 얼마나 힘드냐. 그래도 사회생활 할 때마다 미꾸라지가 무섭다. 응? 그런 것도 다 부딪혀 봐야지. 응? 그래야 성공하고, 응? 맡은 바 일 열심히 하다 보면 성공하는 거 아니겠어? 응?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